많이 파십시오, 우리 사모님. 여기는 또 뜨끈뜨끈한 어묵, 오뎅도 있고요. 또 맛있는 호떡, 찹쌀호떡. 아, 이거 드시면서 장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아침 일찍 이렇게 준비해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건 이제 얼갈이 배추네요. 아, 또 벌써 이렇게 요거양 김치 담아 먹으면 아주 또 알타리무, 열무. 아, 열무가 이거 밥 비벼 먹으면 예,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아, 또 부추. 예, 봄에 예, 자란 이게 아주 예, 사후도 안 준다는 봄부추.
이건 고수 어떻게 이거는
고수. 예, 찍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가르쳐 줬어. <laughs> 예, 어머님들이
아, 어저께 쑥 나 조금
예, 봄부추는 사후도 안 준대요. 그만큼 영양가가 있고 아주 좋은 겁니다. 예. 어머니 많이 파시고요. 예.
쌀은 멀면 안 돼. 이게 얼마인데?
아, 여기도 조선파도 있고요. 또 벌금자리 시금치, 머위도 있고요. 머위, 봄나물. 이것은 땅두릅이래요. 땅두릅. 아, 조금 비싼 거, 땅두릅. 더덕, 달래도 있고요. 아, 좋습니다. 여기도 머위, 쑥, 머위, 쑥, 봄나물, 아, 땅두릅. 몸에 좋은 땅두릅이 아주 싱싱합니다.
연애하고 연하요.
야,
여기다 물김치 담으려고 그래요. 뭐요? 응. 물김치 담으려면 책임놈이라 하더라.
열무, 아, 좋네. 열무, 쑥, 상추도 있고요.
이열무가 빳빳하면 그래. 야, 아우도 건데 뭐 아우도 건데 이열무가 빳빳하면.
부추,
하나지? 예.
그 얼마에 그렇게 어머니 한 단에?
5,000원이요.
5,000원. 아, 좋네. 열무 5,000원. 여기도 솔이 있고. 이건 어머니 화살나무잎이죠? 홀잎.
원래.
홀잎. 야, 이거 화살나무잎.
응.
화살나무잎 홀잎입니다. 정말 이게 귀한 거고 몸에 좋은 겁니다. 고수가 있고요.
하고.
아, 또 땅두릅. 아, 몸에 좋은 땅두릅. 여기는 각종 모종들이, 아, 아주 싱싱한 모종들이네요. 네, 이쪽은 자연산 약초 파는 용이 약초인데요. 겨우살이도 있고요. 또 옴나무도 있고. 야, 여긴 또 더덕, 도라지, 예, 세근이네요. 인삼 세근. 인삼 이게 파종할 때 세근입니다. 야, 또 더덕 세근. 더덕 밭에 심을 거 이시가 세근입니다. 야, 좋습니다. 이게 더덕 세근이죠, 이거?
예.
네, 밭에다 심는 거.
요건 더덕 세근, 저건 인삼 세근, 저건 도라지 세근, 저건 잔대 세근.
네. 인삼 세근, 도라지 세근 이렇게. 아, 요건 잠대요?
예.
나 이거 저기 더덕인 줄 알았더니, 아, 요건 잠대 세근이네요. 이야, 몸에 좋은 잠대, 도라지, 인삼, 더덕 세근이네요. 이거는 이제 또 큰 거, 큰 더덕.
요건 3만 원.
3만원. 이건 한 근, 한 근에 하면 1kg에, 키로에 3만원.
요건 산에 가시방울. 키로, 키로.
산에서 캔 같네.
예.
야,
요건 2만 원.
2만원. 야, 요건
요건 15,000원.
진짜. 야, 한번.
향 봐봐, 향.
아, 향이 끝나네요. 아, 좋습니다. 또 요건 또 고사리도 꺾고 오시고, 야, 다 이렇게 햇고사리, 돌미나리네. 간에 좋은 거야?
아니요. 더덕순.
아, 이거 더덕순이요? 아, 이게 더덕순이에요?
예.
이야, 이게 더덕순인데 이건 진짜 아무나 못 먹는 건데 바로 더덕에서 올라온 걸 끊어오셨네, 이게. 요건 진짜 불로장생. 아, 건강한 더덕 최고의 엑기스네.
요건 오가피.
오가피순. 네, 아, 오가피순.
자연.
야, 오가피순도 있고요. 요것도, 아, 오가피순.
요것도 오가피.
야, 좋습니다.
이야, 진짜 귀한 거네. 이게 더덕순. 더덕에 올라온 순. 이거 이제 어떻게 고추장 이렇게 묻혀서 먹어?
예, 생걸로 가져갔어요.
네. 센 걸로. 그럼 향이 끝나겠네요.
예. 갈 때 오셔서.
무주 장날 전통시장 안에 용이약초 예, 오면은 이렇게 귀한 우리 산나물 구경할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야, 다슬기, 금강 다슬기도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옆에는 또 호두도 있고 각종 씨앗이 많네요.
이건 우리나라 토종.
뭐 토종 그 저기요?
토종이에요, 토종.
토종 땅콩?
땅콩. 예.
아, 토종 땅콩. 요것은 아, 이게 더덕씨.
이제 더덕.
아, 더덕씨. 요건 고수씨인가요?
도라지, 도라지씨.
도라지. 너무 적네, 도라지씨.
이건 이제 홍화씨.
홍화. 아, 뼈에 좋은 거요? 네, 아, 좋은 그냥 약초와 약재 또 종자들이 많이 있네요. 무주 장날 용약초에 오시면 귀한 약초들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파시고요. 예, 예, 네, 조금 이따 볼게요. 예. 이야, 표고버섯이 그냥 좋네요. 무주 장날 표고버섯도 있고 각종 봄나물이 예, 아주 가득 차 있습니다. 와, 여기는 두릅이 있네.
아, 저쪽 가서 안 돼.
여기 두릅.
너무 비싸.
두릅도 있고 또 이건 땅두릅인가 보네.
아, 비싸서 안 돼.
땅두릅. 사장님, 이건 땅두릅인가요?
독활.
독활 이게 땅두릅 이게? 예, 땅두릅. 야. 예, 이건 저 뭐, 이건 저 두릅, 산두릅? 산두릅.
참두릅.
참두릅. 이거 얼마씩이에요? 참두릅. 푸짐한 봄나물이 가득하네요. 여기 머위 순도 있고 또 고사리, 햇고사리래.
머위 순. 해고사리 좋아해.
이야, 아주 두꺼워가지고 올고사리래.
진짜 이런 고사리 없어. 올고사리.
예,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게 한 소쿠리 얼마씩 파는 거예요?
5,000원.
5,000원씩.
싸지 이걸 꺾는 생각.
예.
어제는 다 하나씩 찾아댕겨 싼 거예요.
맞아. 꺾는 생각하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이것도 저 돌미나리 됐네요. 간에 좋은 돌미나리.
예, 돌미나리.
야, 오늘
그것도 5,000원. 내가 뜯은 게.
그니까. 그나저나 여기 쪽파하고 대파가 정말 비싸다는 대파네요. 대파 한 개에 875원이라는 말도 있고 한 단에 875원이라고 말도 있는데 결국은 쪽파가 대파를 이겼네요.
아니, 대통령이 그랬어, 대통령이.
이조 이 아유 그냥 팥대가리를 대가리다 이거 짊어지고 다니대.
이야. <laughs>
아니 왜 그 파를 어떻게 했다고 그래?
아니, 대통령이 파를 한 달에 875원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슈퍼에서 서너 개 넣고 팔려고 하는 거하고 여기서 이게 묶다 내갖고 하는 거하고 그 차이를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세 개씩 묶어놓고도 뭐 몇백 원씩 팔잖아 슈퍼에서는. 젊은 애들 생각에 그거 생각 안 하고 이 여기 재래시장에는 반으로 팔잖아 반으로.
이야. 이 열무네, 어머니. 이야, 좋네, 열무.
근데 막 나는 2조라는 말을 2조가 뭐여 2조 시대 때 뭔 말을 한다는 거요.
쪽파.
근데 막 갑자기 파는 대가리다 들이고 난리가 아닌 거야.
여기 이제, 이거 고들빼기죠?
네.
야, 고들빼기.
그래서 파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 제가 그래서
고수가 좋고요. 쑥도 있고, 시금치.
광고 좀 잘해요. 손님도 안 와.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건 또 도라지.
아, 찍어만 가면 뭐야. 손님이 와야지.
그러니까 손님이 와야 나도 돈 벌지. 손님이 와야.
팥대가리 같은 얘기는 하지 말고.
맞아, 맞아. 예. 아, 여기는 어머니 이게 얼마예요? 이렇게 갖고 사과가 비싼 건데 요즘 막.
만 원이요.
야, 원래 사과 하나에 8,000원, 9,000원인데, 근데 이거 이제 이거 자그마한데 요런 것이 맛이.
아이 그것도 크기에 따라 틀리지. 뭐라서 말하지 말고 내용을 봐 내용을.
근데 요런 것이 맛있습니다. 요런 것이 작지만 이게 꿀사과입니다. 이게 무주 꿀사과인데 이게 작아도 뭐 한 20개 들어가는 건데 요게 10,000원이랍니다. 그러니까 거저입니다. 거저. 요즘 사과가 작년에 썰이 오고 꼽눈이 없어져 가지고 아주 귀한데, 사과 10,000원입니다. 봄부추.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다 부부 살지 어떻게 됐어요?
어?
어떻게 돼야?
어떤 거?
어디 선거가
선거 다 우리 민주당 이겼지.
이겼어요?
예. 네. 민주당이 다 이겼어. 근데 나라를 잘 대통령이 나라를 잘 해야지. 그냥 워낙 국민들이 경제는 힘들고 그냥 물가는 오르고 뭐 제대로 지금 그냥 여러 가지 어렵잖아요. 안 돌아가잖아. 그러니까 그냥 국민들이 심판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야 경제도 좋아지고 나라가 좀 잘 살아야 시장에도 많이 놀러 오고 우리 어머님들이 이렇게 파시는 잘 파는데 지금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돈이 잘 돌아가야지 경제가 돌아가야지.
맞아, 맞아. 하여튼 어머님 건강하시고, 예, 오늘도 대박 나십시오. 예, 예. 이 어머님이랑 나라를 걱정해 주시네. 이게 그냥 우리 농민들이, 예, 그냥 먹고 살기 힘든데 나라까지 걱정해야 되는 이 현실이 참 가슴이 아프네요.